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네, 13강이고요. 오늘 배울 단어들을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Fun-loving. College. On a vacation. Dive. Deadly. Travel. Stomach. Fever. Vomit. Stiff. Dizzy. Out of control. Disease. Spread. Global warming.
네, 첫 번째 단어는 fun-loving, fun-loving 이라는 형용사네요. Fun은 재미라는 뜻이죠. Loving 하면 즐기는, 좋아하는 이라는 뜻이니까 재미를 좋아하는, 잘 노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노는 사람 하면 a fun-loving pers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college, college 명사로 대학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학생 하면 a college studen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비슷한 단어로 대학을 나타내는 것도 뭐 있죠? University, 맞아요. University라고 하잖아요. 보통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들어가는 대학은 다 college, university 둘 다 쓰는데요. 둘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university는 학사, 즉 대학교 이상의 학위까지도 제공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대학원 뭐 박사 과정이 있는 경우 그럴 때는 university, 그냥 일반 대학 과정만 있을 때는 college. College와 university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on a vacation, on a vacation, 휴가 중에 라는 전치사 구이네요. 그래서 휴가를 가다 라고 하면 go만 붙여서 go on a vacation, go on a vacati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dive, dive, 동사로 다이빙하다 라는 뜻입니다. 다이빙은 많이 쓰잖아요. 거기서 ing만 빼고 e를 붙여주면 다이빙하다 라는 동사가 됩니다. 저는 쫄보여가지고 다이빙을 못하거든요. 사실 I can't even swim. 수영도 못해요. 그래서 다이빙하는 사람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강으로 다이빙하다 라고 하면 dive into the riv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deadly, deadly. 형용사로 치명적인 이런 뜻이에요. 자, 형용사입니다. Dead라는 형용사에 ly 붙여서 부사될 것 같지만 어머나 치명적으로 특이한 아이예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치명상이라고 하면 a deadly wound 이렇게 표현하고요. 우리 ly 붙었는데 부사가 아닌 애들 명사에 ly 붙인 아이들 좀 볼게요.
시험에 종종 ly 부사들 사이에 꼭 껴가지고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는 이렇게 시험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friendly, 명사에 형용사 붙어서 친근한 이란 뜻, lonely, 외로운, weakly, lovely, 사랑스러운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형용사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단어는 travel, travel, 명사나 동사로 쓸 수 있고요. 이동하다, 여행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행자라고 하면 뒤에 er 붙여서 traveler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시속 30마일로 이동하다 라고 하면 travel at 30 miles an hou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stomach, stomach, 명사로 위라는 뜻이에요. 우리 장기를 말하는, 우리 뱃속에 있는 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위암 하면 stomach cancer 이렇게 표현하고요. 뒤에 ache 붙이면 ache 해서 아픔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stomach ache, stomach ache 하면 복통, 배탈이라는 뜻이 됩니다. 치통은 뭐라고 하겠어요? 이빨, 치아를 나타내는 tooth에다가 ache 붙여서 toothache, toothache가 됩니다. 다음 단어는 fever, fever, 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열이 있어요 라고 할 때 I have a fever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명사로 못 셀 것 같지만 a를 붙여줘야 된다는 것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다음 단어는 vomit, vomit, 동사로 토하다 라는 뜻이에요. 락 하는 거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throw up, throw up, 위로 럭 던지는 거, 위로 던지는 거, 음식물을 위로 슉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토하고 싶다 라고 할 때 I want to vomit, I want to vomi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stiff, stiff, 형용사로 뻣뻣한 이라는 뜻이에요. F가 이렇게 두 번 들어갔죠? 뭔가 웨이브가 안 되는 뻣뻣한 사람들이 두 명 서 있는 것 같잖아요. Stiff, 뻣뻣한 이란 뜻이고요. 뻣뻣한 솔 하면 a stiff brush, a stiff brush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dizzy, dizzy, 형용사로 어지러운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현기증을 느끼다 라고 하면 feel dizzy, feel dizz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어지러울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약 먹기보다는 보통 그냥 자거든요. 자고 나면 좀 낫더라고요. 우리 만화에서 보면 자고 있는 표현할 때 z, z, z 두 개 이렇게 막 적어 놓잖아요. 그래서 dizzy에 z, z가 들어간다는 거 그렇게 연상을 해주세요. 다음 단어는 out of control, out of control. 통제할 수 없는 이라는 뜻이에요. 자, control, 통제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통제 out, 밖에 있네. 그러니까 통제할 수 없는이 됩니다. 그래서 통제할 수 없게 되다라고 하면 become out of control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반대말은 뭐겠어요? In control이 되거든요. 통제 안에 있으니까 무엇을 장악하다, 통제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disease, disease. 명사로 질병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비속어로 너 뒤져! 이런 표현 쓰잖아요. 뒤진다. 물론 제가 그런 단어를 구사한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너 그러다 disease, 질병, 병 걸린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염병 하면 infectious diseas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spread, spread. 동사로 퍼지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 질병은 쉽게 퍼질 수 있다 라는 문장 만들 때 The disease can spread easily. The disease can spread easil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global warming, global warming. 바로 global 하면 전 세계적인 이런 뜻이잖아요. warm이 따뜻한 이런 뜻이 있고 따뜻하게 하다라는 동사도 되거든요. 그래서 warming 하면 전 세계가 따뜻해지는 지구 온난화를 뜻하는 단어가 됩니다. 지구 온난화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다라고 하면 take global warming seriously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단어 모두 살펴보았고요. 복습 잊지 마시고요. 저는 유닛 14에서 돌아오겠습니다. Well done everyone. Bye bye.